드디어 다음 주면 해남 절임 배추가 첫 출하를 합니다. 배추 지금 속이 잘 차고 있고 딱 좋을 때 나가게 됩니다. 해풍 맞으면서 황토 땅에서 자란 해남 배추는 고소하고 적당히 아삭하면서도 억세지 않고 부드러운 특징이 있습니다. 온 가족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배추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스테비아 절임 배추는 특히 스테비아 비료와 콜라겐 비료를 사용해서 맛이 좋고 천연 유황 성분으로 고객분들의 영양까지 챙깁니다. 소금은 당연히 간수 뺀 국내산 천일염을 사용합니다. 우수한 품질 관리로 국가에서 GAP 인증도 받았습니다. 믿고 주문하신다는 고객분들의 믿음에 꼭 보답하겠습니다.